네, 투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공장장TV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시장은, 어, 다소 안정세를 찾은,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고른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에, 특히나, 아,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소외됐던 그런 종목군들, 예를 든다면은, 어, 석유화학이라든가 또 뭐 건설이라든가 조선, 뭐 이런 기자재 이런 종목군들이 오늘 좀 많이 올랐고, 어, 바이오라든가 또 제약, 아, 상당히 소외됐던 그런 업종들이 골고루 좀 많이 오른, 아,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자, 특히 거래소 시장은 압도적으로 칠백 개가 넘는 종목, 코스닥 시장은 거의 천 개가, 천 개에 육박할 정도로 상승 종목 수가 압도적으로 좀 많았던, 아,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러한 부분은 시장이 여전히, 아, 글쎄요, 뭐 일단 악재 같은 것들이, 예, 지금 투자 심리를 많이 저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긴 합니다만, 아, 여전히 어떤 상승 파동은 살아있다, 이런 부분을 계속해서 시사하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우선은요, 어, 오늘, 어, 일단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주들, 어, 오늘 종목군들 업종 간에 좀 엇갈리는 그런 모습이 나왔었는데요. 오후 들어서면서 네패스라든가 에이디테크놀로지 같은 이런 종목군들, 비메모리 패키징 업체들이, 에, 상당히 좀 강세를 보였던, 어, 그런 하루였습니다. 자, 오늘 타이틀, 뭐 퀄컴, 또 애플 같은, 어, 이런 회사들이 협력사를 좀 다변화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그렇다고 한다면 삼성전자, 특히 삼성전자와 관련이 있는, 음, 그런 이제 비메모리 패키징 업체들, 뭐 뻔하죠. 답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난번에도, 어, 주식공장장 티비에서 자세하게 좀 다뤄드린, 어, 그런 또 기억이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군들의 흐름, 어, 조금씩 뭐 편차가 있습니다만, 우리가 어, 지금 이런 난국에 어떤 식으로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도체 패키징, 음, 글쎄요, 뭐 여러 가지 최근 들어서면서, 어, 이런 얘기들을 여러분들 좀 주변에서 많이 좀 접하죠. 그렇죠? 아, 패키징, 패키징, 후공정, 어, 특히 비메모리, 뭐 이런 얘기들 좀 많이 들, 들었을 겁니다. 뭐 자세하게 판단, 아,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어, 지금 이제 사 차 산업혁명으로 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파이브지라든가 또 에이아이라든가 또 자율주행이라든가, 그렇죠? 어, 이런 아주 굉장히, 아, 많은 데이터를 빠른 시간에 처리를 하려고 한다면 반도체, 그러니까 성능도 굉장히 좋아야 되죠. 그리고, 어, 패키징에서 우리가 늘 하는 얘기, 경박 단소, 가벼워야 되고 얇아야 되고, 그죠? 짧아야 되고 작아야 되는 이 경박 단소화, 아, 그런 공정이 계속 진행이 되면서 이 공정이 계속 미세화된다라는 것이죠. 작아지고. 우리가 이제 반도체 패키징 하면, 우리가 반도체 하면은 천구백칠십 년도에 보면 저기 나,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저런 모양을 우리가 이제 반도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어, 저 위에 있는 칩하고, 그죠? 어, 뭐 전기적으로 이제 연결을 시키는 이런 모양이 우리가 이제, 어, 알고 있는 그런 반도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아, 요즘은 많이 달라졌죠. 이천 년대 넘어서면서 최근의 기술은 점점 더 집적화되고요. 용량도 더 커지고 얇아지고 훨씬 작아지고, 그죠? 예, 그 다음에 가벼워지고, 그죠? 어, 짧아지고, 이제 이런 부분이 계속 발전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게 이제 사 차 산업혁명과 맞물리는 그런 어떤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여러분들 뭐 자율주행차 같은 경우에 만약에 빠르게, 에, 이게 그 통신 데이터를 막 왔다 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게 막 로드가 걸리게 되면 <laughs> 큰일 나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 패키징의 어떠한 기술 또 발전 이런 부분이 계속해서, 어, 좀, 어, 시간이 갈수록, 어, 더 이어질 수 있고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는, 아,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특히, 어, 반도체 패키징 하면 네패스가 생각이 나죠. 어, 과거에는 이제 삼성전기가 있었는데 삼성전기에서 삼성전자로 저, 어, 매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 네패스란 종목이요, 오늘 상당히 큰, 어, 어떤 의미 있는, 어, 신고가를 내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잠시 좀 살펴보기로 하고요. 어, 퀄컴이 패키징 신기술을 도입했다. 이 도입 확대를 결정했다. 그래서 기술이 이 네패스가, 아, 이 신기술에 부합하는 기술을 갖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장중에 좀 나왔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퀄컴이라든가 애플 같은 이런, 어, 업체들이 반도체에, 에, 반도체를 필요로 하는 이런 업체들이, 어, 협력사를 다변화, 협력사 다변화를 추진한다라는 거예요. 대만 업체의 비중을 줄이고 한국 업체라든가 또 이제 중국 업체에 맡기는 등 칩 생산량을 계속해서 늘릴 계획이죠. 그래서 어제 뭐, 어, 이제 언론에서 보도가 된, 어, 그런 부분도 있어요. 특히 네패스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아, 그렇죠. 어, 네패스 라워라고 하는, 라웨인가요? 그렇죠. 어, 이런, 어, 사업 부문을 분, 분사를 한다라는 거죠. 사업 부문을 이제 에프오피엘피라고 하는, 어, 최첨단 패키징 기술, fan-out panel level package라고 하는 이런 첨단 기술을, 어, 사업을 이제 분리를 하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기존 사업, 뭐 예전에, 예전에 진행을 했던 패키징, 그 다음에 신규 사업을 이제 에프오피엘피죠. 어, 이 부분을, 어, 네패스 라워, 라웨에서, 어, 이제, 어, 직접 담당을 해서 이천이십 년도까지 매출액을, 어, 연 사천억까지 이제 끌어올릴 계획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어, 실질적으로 작년 시월 달에 데카 테크놀로지를 인수했잖아요. 필리핀, 어, 법인이죠. 필리핀 공장을 인수를 했습니다. 어, 이유가요, 미국 반도체 기업의 이 fan-out, 그죠? 어, fan-out 파운드리, 예, 어, 이게 생산 거점. 자, 특히 지금 이 미국 반도체 기업의 이 fan-out 기술을 갖다가 그 생산 거점이라고 볼 수 있는 필리핀 법인을 인수했다라는 것 자체가, 아, 아무래도 이 네패스 라워에 대한 어떤 기대감, 이런 부분을 좀 반영하는 게 아닐까. 아, 그래서 뭐 특허권 라이센스를 모두 이제 완료를 했습니다. 그렇죠? 아, 그리고 어, 괴산 첨단 산업단지 오만 육천 평 규모인데요. 공장 부지 확보했죠. 그래서 작년 십일월부터 어, 팬아웃 어, 패널 레벨 패키지 신공장 건설이 지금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지금 진행을 해서 상반기 중에 에, 공장 건설이라든가 이제 라인을 에, 셋업을 마무리하고 어, 연말에 이제 양산을 할 것으로 이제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에프오피엘피 같은 첨단 패키지 시장의 선점을 하기 위한 하나의 이제 전략으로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 뭐 네패스 관련된 어떤 어, 흐름, 어, 차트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가장 대표적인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렇죠? 자, 사실 어, 다른 비메모리 반도체보다 아, 그동안 움직임이 조금 둔화됐다가 최근 들어서면서 어, 이월달 들어서면서 어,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좀 안 좋았습니다만 이 종목은 반대로 큰 폭으로 상승세를 보여줬죠. 그래서 이만 원대 초반에 있던 주가가 벌써 그렇죠? 사만 원 가깝게 주가가 좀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특히 작년도에, 작년도에 뭐 대규모 투자라든가 이런 부분이 부정적으로 좀 해석이 됐었어요. 그렇죠? 어, 거기다가 이 피엘피를 또 삼성전기, 삼성전자와 또 이렇게 경쟁 구도를 가야 된다라는 거가 이제 부정적으로 이제 좀 해석이 되면서 주가가 좀 많이 떨어졌어요. 실질적으로 작년도에 많이 올랐거든요. 그렇죠? 네패스 월봉상으로 보게 되면 이천십구 년도에 주가가 만 원대 아래에서 삼만 원대까지 무려 세 배 이상 주가가 좀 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작년도, 어, 여름 이후부터는, 어, 주가가 좀 많이 밀리는, 어, 그런 모습이 나왔었는데요. 아무래도, 어, 이 피엘피 분야, 물론 세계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맞아요. 네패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이제 뭐 대규모 투자가 뭐 증자 가능성도 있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제 가능성이 좀 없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어, 그런 어떠한 의심들이 이제 어느 정도 주가 조정, 가격 및 기간 조정을 통해서 이런 의심들이 다 풀리고, 그렇죠? 어, 그리고 어, 삼성전자 역시도 이게 피엘피 기술에 대해서는 네패스와 좀 상이할 정도로 네패스의 기술력을 인정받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런 시점에서, 어, 오늘도, 어, 칠 퍼센트가 넘는 강세를 보여주면서 의미 있는 역사적 신고가, 전고점의 저항을 가볍게 돌파하는 모습인데요. 물론 가볍게 돌파하진 않았어요. 오늘 거래량이 굉장히 좀 많았잖아요. 그죠? 자, 신고가를 낼 때는 거래량이 많은 것이 일반적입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렇다고 해서 완전 과열, 너무 과도한 그런 거래량은 아니죠. 그죠? 보시면. 그래서, 어, 이번 어떠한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한 이, 이런 어떤 상황은 쉽게 밀리지 않을 것이다라는 그런 전망이 가능해요. 그렇다고 뭐 여러분 네패스를 지금 뭐 내일 당장 따라서 어, 매수 추천한다 이런 거 아닙니다. 제가, 어, 이 주식공장장 티비에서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 종목을 여러분들 지금 당장 사라고 추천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뭐 수만 명, 수십만 명이 보는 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 이 뭐 종목을 한 종목을 갖다 이렇게 말씀드린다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추천하는 방송이 아니에요. 이런 종목군들이 있으니까 여러분 관심 있게 지켜봐라. 대신 매수나 매도 타이밍은 그렇죠. 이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제공하지 않습니다.
어, 저희 그, 그 브이아이피 체험, 어, 이런 상품도 있으니까 더 자세하게, 에, 좀, 어, 궁금하신 분들은 그런 상품을 이용하시라. 제가 이제 미리 말씀을 좀 드렸어요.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어찌됐든 이 종목 당장 내일 때려 산다 뭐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관심을 갖고 있다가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에, 뭐 매수를 하시면 되고 또 매도 타이밍 잡으시면 되는데요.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제공하지는 않을 것이, 아, 안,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 착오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네패스의 어떤 기대감이, 예, 상당히 좀 커지고 있는, 예, 그런 분위기다. 자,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죠. 어, 그래서 이제 반도체, 반도체 패키징의 발전 단계 보시면, 뭐 그림으로 봐서 우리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때까지, 어, 핀 개수라든가 성능 개선이 계속, 어, 좋아지고 있고, 어, 사이즈라든가 원가 감소는 계속 증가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 경박 단소화되고 있다. 거기 밑에 보시면 더블유엘피라고 있죠. Wafer Level Package라고 있습니다. 그죠? 이게 피엘피 패키징 기술이 나오기 전에 바로 직전에 그 기술이에요. 그래서 더블유엘피를 네패스에서 지금 담당을 하고 있고, 자, 네패스에서 분사돼서, 그죠? Fan-out 피엘피 기술을 하는 게 네패스라입니다. 여러분들. 아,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강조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냐라는 관점에서, 어, 네패스를 말씀을 드리고요. 어, 특히나 뭐 네패스뿐만이 아니죠, 여러분들. 그쵸? 네. 자, 어, fan-out, 어, 레벨 패키지. 자, 이 부분 쉽게 말씀을 드리면 기존 반도체 패키징은 이제 왼쪽 그림입니다. 그죠? 어, 확실히 두껍고, 그죠? 입출력 단자랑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 가운데 이제 동그란 이 부분, 그죠? 어, 중요한 게 뭐냐면 가벼워지고 얇아졌다라는 거예요. 당연하죠. 그죠? 그 기술이 바로, 어, 피엘피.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 반도체가 있으면 점점 여러분들, 어, 좀 뭐라 그럴까요? 좀 가벼워지고 작아지고, 그런데 이제 용량은 더 커지고, 뭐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그죠? 몇 나노, 몇 나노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신 것처럼 이 패키징 기술도 그와 맞물려서 지금 계속 발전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어, 네패스뿐만이 아니죠, 여러분들. 그죠? 뭐, 에이디테크놀로지. 뭐, 자주 말씀을 드렸던 종목군들이에요. 어, 하나마이크론, 하나, 또 테스나란 종목군도 있고요. 또 SFA반도체 많이 말씀을 드렸던, 아, 그런 종목이에요. 특히 에이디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시스템 반도체 시장의 오디엠, 제조자 개발 생산 업체인데요. 자, 십오 년 동안 티에스엠씨 기반으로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팹리스, 파운드리, 그렇죠? 시스템 반도체 칩 개발 생산을 같이 했던, 어, 그런 업체인데, chipless 업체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 그죠? 디자인 하우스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어, D, 어, 대만의 티에스엠씨와의 어떤 관계가 이제 계약이 해지가 됩니다. 다음 주, 다다음 주 정도 되겠네요. 그죠? 삼월 중순이니까 삼월 십육일인가요? 어, 이제 티에스엠씨와 손을 놓고 삼성전자와 협력 관계를 구축할 것이다. 자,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이제 그런 부분의, 어, 어떠한 부분, 어, 긍정적인 어떤 평가가 지금 현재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에이디테크놀로지 한번 볼게요. 자, 이 종목도 오늘, 어, 전고점을 가볍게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 나왔습니다. 자, 거래량도, 어, 적당하게 나왔죠. 자, 이렇게 본다면 에이디, 에이디테크놀로지는 또 새로운 시세가 연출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월봉상으로도 역사적 신고가라 그랬어요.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한 그런 종목군들은 그렇죠. 조정이 길지가 않습니다. 조정이 짧아요. 그렇죠? 최근에 악재도 불구하고 신고가를 돌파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특히 십 년이 넘게 티에스엠씨와 관계를 맺었다가 결별을 하고 새롭게 이제 삼성전자 비메모리 사업과 또 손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훨씬 더 좋은 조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렇죠? 어, 지난번에도 그런 말씀 드렸어요. 티에스엠씨는 파운드리에 지는 해라고 한다면 삼성전자는 파운드리에 뜨는 해라. 그죠? 여러분, 지는 해와 손을 잡아야 되겠습니까? 뜨는 해와 손을 잡아야 되겠습니까? 자, 올해 이천이십 년도 에이디테크놀로지가 본격적으로 재평가를 받는 그런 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나마이크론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마이크론도 지금 꾸준하게 이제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뭐 패키징하고 이제 테스트, 그죠? 후공정 테스트, 어, 업체로 잘 알려져 있는데, 뭐 관계사가 뭐예요? 협력업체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같은 이런 회사들이 주 고객사입니다. 아, 그래서, 어, 최근 이제 비메모리 테스트 아웃소싱 업체들 다변화 확대를 하고 있는 그런 추세인데요. 그렇게 본다면 하나마이크론, 아, 상당히 수혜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아, 있죠. 자, 하나머티리얼즈 지분을 삼십이 퍼센트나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분 가치에 대한 평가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하나마이크론은 역사적 신고가가 아직은 아니에요. 그죠? 바닥에서 이제 출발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탄력은 조금 약할 수 있습니다. 앞서 신고가를 내고 있는 종목군들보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또 비메모리, 또 패키징 테스트 업체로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또 테스나가 있죠. 자, 테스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어, 아웃소싱 업체, 에, 관계사를, 협력사를 다변화하는데, 에, 수혜를 받을 수가 있겠고요. 어, 특히 이제 이미지 센서, 어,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씨아이에스라고 얘기하죠. 어, 이미지 센서. 어, 공급 부족 사태예요. 어, 거기에 따라서, 어, 사실 테스나 같은 경우가 이미지 센서라든가 또 무선 주파수 알에프 테스트 사업에 집중을 하고 있죠. 그죠? 어, 그런 상황에서, 어, 테스나 에이피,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같은 경우에는 리노공업 말씀을 드렸던, 어, 그런 내용입니다. 아무튼 테스나도, 어, 주가 흐름 상당히 양호한 모습이고요. 최근 들어서 좀 탄력은 떨어졌습니다만, 아, 조만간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가 가시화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보시는 것처럼 뭐 누차 강조를 해드립니다만 오늘은 네패스와 에이디테크놀로지가 강했으면 또 내일은 테스나라든가 하나마이크론이 또 강할 수 있고, 그렇죠? 이렇게 엇갈리는 거예요. 사실 오늘 같은 시장 흐름은 뭐냐면 기존의 반도체라든가 파이브지라든가 이차전지라든가 기존 주도주들보다는, 그렇죠? 소외된 종목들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뭐 네패스라든가 비메모리 이런 패키징 후공정 테스트 업체들도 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오늘 네패스라든가 에이디테크놀로지가 약간, 그렇죠, 뭐 오버한 그런 어떤 모습이 나왔어요. 신고가를 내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네. 한 종목이 빠졌네요. 그렇죠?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런 말씀 드린 기억이 나요. 어, 네패스랑 뭐 하나마이크론, 그죠? 뭐 이런 종목군들을 다 합한 게 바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시켜드린 적도 있습니다. 하나마이크론 더하기 네패스 더하기 테스나가 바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다. 어, 전공정도 하고 이제 메모리도 하고 비메모리까지 같이 한다. 이런 말씀 여러분들한테 좀 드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에스에프 반도체 역시도 여러분 보시면 어, 중요한 게 이거예요. 사실 에스티에스 반도체에서 에스에프에이가 이제 인수를 함에 따라서 이게 사실 어, 뭐 실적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덩치에 비해서는 조금 약해요. 그렇죠? 거기 보면 매출이, 매출액이 과거 이천십 년도 초반에도 오천억 정도 되는, 어, 그런 덩치를 갖고 있는 회사예요. 근데 영업이익을 보시면 그렇죠? 굉장히 작아요. 그러니까 매출을 오천억대를 계속해서 올리는 탄탄한 회사인데 시장에서는 덩치에 비해서 수익성이 높지 않다라는 그런 어떤 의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부터 해서 이천십오 년도 보시면 영업이익이 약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계속 올라가죠. 영업이익률이. 앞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이젠 칠 퍼센트까지 올라온 상태고 작년도에는 육 퍼센트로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영업이익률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많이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천이십 년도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그리고 에스에프 반도체가 뭐 테스나라든가 네패스와 다른 점이 뭐라 그랬어요? 그죠? 얘는 비메모리가 아니라 메모리까지도 수행을 한다. 그리고, 어, 삼성전자 서버 디램의 유일한 후공정 아웃소싱 파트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필리핀 법인을 주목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어, 삼성전자 디램 패키지를 담당하고 있는 필리핀 법인 에스에스피라고 나와 있죠. 그죠? 네. 여기에 실적을 주목해보자. 이천십팔 년도에 이 공장이 준공이 돼서 실적이 가파르게 상승할 것이다. 자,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에프 반도체 에, 차트의 흐름이 다소 조금 약해요. 앞서 본 것들 중에서. 좀 실망 매물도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은데, 에스에프 반도체는 제가 강조해드린 것처럼 언제 팔면 되냐? 언제 팔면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대량으로 외국인 매물이 막 나올 때. 최근에 외국인 매도세가 좀 나오긴 했습니다. 에스에프 반도체가. 그렇다고 해서 대량이라고 보진 않고요.
이렇게 대량 거래가 나온 이 지점처럼 이렇게 대량 거래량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외국인들은 이렇게 물량을 많이 쏟아낸 게 아니고 최근 여러분들 어, 주가가 이십일선 아래로 밀려있는 이런 모습, 그죠? 그리고 이월 달에 계속해서 이제 조정만 잘 받았잖아요. 지켜 올려주지 못하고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외국인 매도세가 강했다라기보다는 기관 매도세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런 수급적인 어떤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자, 에스에프 반도체가 최근 들어서 조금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이 나오긴 합니다만 언제든지 대량 거래가 나오면서 강한 양봉으로 추세를 다시 반전시킬 가능성이 있어요. 아직 여러분들 게임이 다 끝난 게 아니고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자, 이 종목은 지금 역사적 신고가가 아니에요. 그렇죠? 이제 구천 원대를 넘어서 만 원대 가야지 이 종목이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를 하는데 그때까지는 좀 시간이 걸릴 수 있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주가가 조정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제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게 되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꾸준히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특히 에스에프 반도체는 이월 달에 조정을 잘 받았기 때문에 삼월 달에 오히려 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자, 네패스도 여러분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는 게 불과 얼마 걸리지도 않았어요. 한 달도 안 걸린 것 같아요. 그죠? 에스에프 반도체도 어, 그 정도로 잠재력이 있다. 그래서 혹 에스에프 반도체를 노리시는 분들, 또 에스에프 반도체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을 꼭 참고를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뭐 이걸 언제 사야 된다, 또 얼마에 또, 어, 매도를 해야 된다, 이런 부분은 제가 이 유튜브 주식공장 티비에서는 말씀드리기 좀 어렵다, 어, 어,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렸었죠. 아, 그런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 체험 브이아이피 회원 모집 나와 있죠. 요즘 관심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뭐 주식을 다 팔았다고 <laughs> 하시는 분들 계세요. 여러분들 전화가 와서 정말 큰일 나는 줄 알고 나는 주식 안 하겠다고 주식을 다 팔아버렸는데 그랬더니 막 다 올라가갖고 지금 또, 어, 또 땅을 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렇게 쉽게 흔들릴 장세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잔파에 흔들릴 정도로 우리가 작게 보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희 현대투자연구소, 어, 특히 주식공장장 티비와 여러분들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유튜브 방송만 들어서 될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어, 꼼꼼하게 좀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 좀 관리를 받으실 분들은, 아, 체험 브이아이피 문이 열려 있습니다. 아, 그쪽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셔도 되고요. 입금하시고, 어, 문자를 남겨주셔도 됩니다. 자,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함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